저한테 아주 오래된 그 퀼트 가방이 하나 있는데요. 이게 얼마나 오래됐냐면 저희 작은 아이가, 제가 아들이 둘인데 그 아이 태어나기 전이니까 뭐 한 구십 년이 돼, 구십 년이나 구십일 년, 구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그렇게 따져도 지금 이천이십 년이면 삼십 년이잖아요. 그만큼 이 천으로 손으로 만든 건 이십, 삼십 년은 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지. 아직 상태가 뭐 완전히 괜찮지 않아요? 근데 이게 보면 가방인데 이렇게 여기 보시다시피 여기가 이미 돼 있죠? 이렇게 된 가방인데 제가 잘랐어요. 왜냐면 그때 뭐 에, 만든 게 지금 보면 좀 촌스럽죠. 근데 칼라는 그때나 지금이나 뭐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저는 요 모양이 이렇게 작은 쉐입의 가방이었는데 잘라서 요게 앞판 하나, 뒷판 하나, 두 개가 나왔어요. 그때 당시에 이 안쪽 그 라이닝을 제가 에, 그 뭐죠? 셔츠 옷으로 옷, 옷의 그 앞판 뒷판 그거로 제가 했는데, 아, 요렇게 잘라서 쓸모없는 가방이란 말이에요. 둬봤자 들고 다니지도 않고, 그죠? 그래서 제가 잘라서 하나는 뭐 킵하고 나중에 뭘 하든, 하나는 요렇게 접으니까 여러분 보세요. 요렇게 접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부분은 바인딩이 되어 있으니까 이건 굳이 뜯을 필요 없어. 그냥 저는 활용을 할 거예요. 이 부분은 밑으로 갈수록 약간 쉐입이 이렇게 됐죠. 가방이었기 때문에 여기 보시죠. 이렇게. 그래서 그 이것도 꼭 뭐 자로 되게 이렇게 반듯하게 직사각형으로 트림할 필요가 없다. 음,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약간 요 밑에가 이렇게 좀 넓은데 그냥 그대로 씁시다. 그리고 또 보면은 여기는 그냥 각이 앵글이 졌는데 여기는 라운드 굴렸잖아요. 이게 또 그대로 씁시다. 어때요? 음? 그리고 나중에 내가 이쪽에 바인딩 더 돌려주면 되니까 그때는 여기만 돌려주면 돼. 여긴 놔두고. 이제 그럴 때 나라면, 르네라면 이 바인딩 돌린 색깔에 매칭해가지고 비슷한 색깔을 찾으려고 절대로 애쓰지 않을 거라는 거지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? 아마도 제가 볼 때 아마도 많은 분들이 비슷한 컬러를 찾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데 그렇게 하지 말란 말이야. 그냥 다른 컬러 해도 돼. 매칭만 되면. 그래서 여기만 따로 이렇게 전 돌릴 거예요. 그렇다면 뭐 작은 미니 사이즈의 sewing book 하나를 만든다고 합시다. 그러면 뭐 이 정도 지극하이 들어가고, 응? 핀쿠션 들어가고, needle book 들어가고, 여기 또 포켓 하나 들어가고, 요 가운데는 뭐 실 하나 정도 넣고, 그지? 이렇게 돼서 얘 하나가 뭐가 아마 나올 거예요. 음? 그렇지 않을까요? 저한테는 sewing case가 워낙 많으니까, 진짜 셀 수 없이 많으니까 저는 얘를 활용을 한번 해서 어, 가방을 잘라서 활용한 sewing case로 한번 에, 시간 날 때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들 한번 보여줄게요. 에, 요 짧은 영상이지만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말해주고 싶은 거는, 혹시라도 여러분이 아주 오래전에 만들어서 쓰지 않은 가방이 있다면, 음? 작은 가방 뭐 요런 식으로 fold 접어서 sewing book 하나 하면 괜찮겠다 라는 생각을 한 거죠.